제이의 김연아를 꿈꾸며 은반 위를 누비던 한 소녀가 있습니다. 피겨스케이팅 선수에서 이제는 평범한 대학생이 되어 또 다른 꿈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에 재학 중인 피겨스케이팅 강사 장은솔입니다.
오늘 밤 내린 하얀 눈은 온 세상을 뒤덮고 이 외로움 한가운데 나 홀로 남겨졌네. 내 안에 부는 바람 거친 폭풍 되고 정말 힘든 맘 하늘은 알겠지. 맘 열지 마, 보여주지 마, 너를 감춰 숨겨둬야 해. 그 아무도 내 모습을 알지 못하게. Let it go, let it go. 더 이상 참지 않아. Let it go, let it go. 나는 이제 떠날래. 난 이곳에, 여기 이곳에. Let the storm rage on. 외로움 따윈 상관없어.
사계절 내내 겨울을 느낄 수 있는 곳, 춘천시 송암동에 위치한 빙상장으로 향하는 은솔 씨. 도착하자마자 스케이트부터 갈아 신는데요. 스케이트가 운동화만큼이나 익숙하고 빙판 위에 있을 때 누구보다 자유로운 그녀가 스케이트를 처음 접한 건 여섯 살 무렵이었습니다.
겨울에 아빠랑 야외 스케이트장 가서 한번 스케이트를 타봤는데 거기서 매력을 느껴서 계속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타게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피겨를 타고 싶었는데 이제 춘천에 피겨 강사가 안 계셔서 처음에 쇼트트랙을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 하고는 있는데 이제 피겨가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또 이제 그 당시에 김연아 선수가 되게 잘 탔어요. 그래서 바꾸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수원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가서 이제 배우고 계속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그때부터 이제 춘천에서 이제 서울로 이사 가서 서울에서 이제 피겨스케이팅 연습을 한 것 같아요.
제이의 김연아를 꿈꾸며 피겨스케이팅에 입문한 은솔 씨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선수로 활동했는데요. 눈을 뗄 수 없는 화려한 스핀에 이어지는 우아한 스파이럴까지. 전직 피겨 요정의 아름다운 퍼포먼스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은반 위에 있을 때 반짝반짝 빛이 나던 소녀. 하지만 언제부턴가 한계를 느끼기 시작했는데요.
이 피겨스케이팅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예민한 스포츠인데 그 중에서 저는 부츠와 블레이드, 날, 그리고 이제 전 깔창까지 이제 새로 전용 깔창을 깔았어요. 이 세 개가 이제 잘 안 맞으면 이제 조금이라도 잘 안 맞으면 점프의 타이밍도 바뀌고 자세도 바뀌어서 성공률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는데 그게 중학교 넘어가서부터는 이제 거의 매일매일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하루하루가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뭐라 해야 되죠? 발전이 아니라 계속 평행선을 걷는 느낌으로 돼가지고 네, 힘들었죠.
힘겨운 시간이었지만 은솔 씨는 마지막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며 십 년간의 선수 생활을 아름답게 마무리했는데요. 그 후 고향 춘천으로 돌아와 피겨스케이팅 지도자로 새로운 길을 걷고 있습니다.
피겨를 그만두고 나서 지도자 생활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고 또 제가 배웠던 거를 공유하고 전달하고 싶다라는 그런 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고향이 춘천이다 보니까 춘, 제가 배웠을 때는 춘천에 피겨 강사가 없어서 서울로 올라갔는데 그 부분을 조금 해결해주고 싶어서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아예 잘한다. 오, 한 번 더. 그렇지. 반대쪽으로 가서, 그렇지. 방향 바뀔게요.
개인 강습 중인 은솔 씨. 지난 오월부터 이곳 빙상장에서 춘천 시민들을 대상으로 피겨스케이팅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 타고 가야 되는데 천천히. 매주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강습을 춘천 빙상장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조금 더 피겨에 흥미를 느낄 수 있는 위주의 동작으로 또 반복하는 식으로 많이 어, 가르치고 있고요. 성인분들은 이제 피겨에도 그 어려운 고난이도 기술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이제 조금 편안하고 조금 더 운동이 잘 되는 그런 stroking이라는 기술을 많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 그런데 수업 중에 죄송하지만 바닥의 그림은 뭔가요?
이 그림이 뭐예요?
사자요.
왜 이런 걸 그리는 거예요?
애기가 사자 좋아한대요. 이 사자를 건너뛰는 거예요, 로운. 알겠지? 사자 다치면 아야하잖아.
다섯 살 아이의 눈높이에 맞춘 세심한 교수법. 초보 강사답지 않은 노련함이 엿보이는데요. 강습을 하는데 선수 시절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거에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게 이제 일, 제가 운동실에 썼던 일지가 도움이 많이 됐었고, 이제 제가 커리큘럼 짤 때도 어렸을 때부터 제가 배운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었고요. 그 기억이 다 나진 않잖아요, 사람이다 보니까. 그 부분을 이제 그 제가 썼던 일기나 일지를 보면서 연구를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어우, 잘한다.
피겨 강습을 시작한 지 육 개월. 선수 활동할 때와 또 다르게 어려운 부분들이 있지만 지도자 생활에 만족하고 있는데요. 힘듦보다는 즐거움이 더 크고 보람을 느낄 때도 많습니다.
처음에는 좀 어려웠어요. 왜냐면 피겨 용어가 영어인데 아, 제가 영어로 말하면은 잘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제 한국말로 계속 풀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막 하다가 헷갈리는 경우도 있었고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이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음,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마지막에는 결국 다 이해를 하시고 저, 이, 제가 별로 티칭을 안 해도 잘 따라주시는 거 보고 그 부분에서 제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피겨 수업.
우와.
다, 다리를
네.
딱 이 자세를 만들어야 돼요. 그 자세를 만든 다음에 상체는 피시고 손은 양옆으로 벌리셔서 피시면서 앞으로 모으는 거예요. 그쵸? 네. 한 번 더. 그쵸? 오, 맞아요.
노래 선물을 전하기 위해 빙상장을 찾은 창복 씨. 피겨스케이팅 기초인 항아리 동작을 배워보는데요. 곧잘 따라하는 창복 씨를 보고 욕심을 내서 난이도를 살짝 높여보지만 어, 이건 좀 무리인 듯 싶죠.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이거.
그래도 끝까지 포기란 없습니다.
피겨를 이렇게 티비로만 보다가 직접 이렇게 하는 걸 보고 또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 좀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춘천 사시잖아요, 맞죠?
네.
수원하실 생각 없어요?
어, <laughs> 배워보고는 싶은데 시간이 이게 안 돼가지고, 네. 시간이 된다면.
자, 그럼 이제 노래를 들으러 가볼까요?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며 어느 밤 하늘이 반짝이더라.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 어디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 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서 나오면 돼. 너무 멀리 않을게. 그렇지만 네 손을 꼭 잡을래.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
춘천시 효자동에 위치한 한 대학교. 울긋불긋 한 폭의 수채화 같은 늦가을의 정취를 만끽하며 은솔 씨가 등교를 서두르는데요. 오늘은 전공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Alright, that's the notion of syllable. And then stress. You get confused of stress.
영어 영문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이 모여있는 강의실. 교수님의 열정 넘치는 강의에 학생들의 학구열도 뜨거워지는데요.
What this sample is? Intonation, sentence level.
많은 학문 중에 은솔 씨가 특별히 영어 영문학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미래 직업에 영어라는 언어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선택을 하였습니다. 영어 어, 음성학이라고 이제 그 소리의 전반적인 거를 연구하는 분야고, 특히 그 알파벳의 그 낱낱의 소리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영어 영문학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은솔 씨는 스포츠 관련 학문을 가르치는 교수로 강단에 서기 위해 스포츠 과학을 함께 전공하고 있는데요. 학업에 강습까지 캠퍼스의 낭만을 즐길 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뭐 동기들이랑 미팅도 나가고 그런 걸 꿈꿨지만 어 제가 입학했을 때는 코로나 세대여서 거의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별로 그런 대학생활을 즐기지 못한 게 아쉽지만 어 제가 일이랑 같이 해서 그렇게 막 여유롭게 놀 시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십칠 일에 발표 못한, we don't have any choice.
교수님의 강의가 끝나고 이어지는 조별 토론. 삼삼오오 모여 머리를 맞대고 과제 준비를 하는데요.
Bed, bad. When you pronounce bad, and uh, it's a schwa sound, kind of, uh, your mouth should be open more wider.
조언의 말에 귀 기울이며 진지하게 토론에 참여합니다. 그렇게 열정 가득했던 강의를 마치고 은솔 씨가 같은 과 친구들과 학교 식당으로 향하는데요. 공부로 마음의 양식을 쌓았으니 이제 허기진 배를 채울 차례. 오늘은 특별히 교수님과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은솔이는 공부 좀 했어?
저요?
중간고사 잘 봤어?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
그 어느 순간 우연히 복도를 가다가 갑자기 음성학 실험실을 들어가는 걸 보고서 은솔이니 했더니 맞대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려고 스스로 자발적으로 열심히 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이게 절대 졸지 않더라고요, 은솔이가. 그래가지고 절대 졸- 졸지 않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바를 하고 그 다음 바로 이제 수업을 와야 하는 사정이 있어서 그런데 저는 맨날 졸거든요. 근데 은솔이는 그냥 항상 이렇게 꼿꼿하게 앉아 있으면서 막 필기하고 그래서 제가 선배지만 본받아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은솔 씨. 학업과 지도자 생활을 병행하는 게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힘든데 공부만 했을 때의 그 스트레스는 일과 병행했을 때보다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이 좀 더 여유로운 생활을 하는 것 같습니다. 모르겠어요. 그 공부에 대한 그 스트레스가 일을 하면서 좀 풀린다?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네.
하고 싶은 것도 이루고 싶은 것도 많은 스물한 살 청춘 은솔 씨.
첫 번째로 이제 인생의 꿈은 어, 많은 나라를 여행해보고 싶고 여유롭게 살아가는 게 제 꿈이고 아이에스유 피겨스케이팅 이제 technical 심판이 되는 게 꿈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영어 영문학과를 전공하는 이유도 거기에 이제 포함되고 있고 뭐든지 어, 최선을 다하면은 어떠한 길이든 열리는 것 같아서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저 거위도 벽을 넘어 하늘을 나를 거라고. 달팽이도 넓고 거친 바다 끝에 꿈을 둔다고. 나도 꿈을 꿈을 말고 꿈을 찾으래. 어서 남의 꿈을 빌려 꾸기라도 해. 내게 강요하지 말아요. 이건 내 길이 아닌걸. 내밀지 말아요. 너의 구겨진 꿈을. 난 차라리 흘러갈래. 모두 높은 곳을 우러러 볼 때 난 내 물결을 따라 Flow, flow along, flow along my way, way, way. 차라리 꽉 눌러 붙을래. 날 재촉한다면 따뜻한 밥 위에 누워 자는 계란 fry fry 같이 나른하게
내가 정말 애정하는 은솔이에게. 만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았지만 그동안 너를 알게 되어 정말 행복해. 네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멋진 꿈을 품고 있는지, 무엇보다도 네가 어떤 사람인지 나는 충분히 잘 알고 있어. 나는 너의 꿈과 목표에 대한 열정을 지지하고 응원할 거야. 그리고 언제나 너에게 자랑스러운 선배이자 사람으로 남을 수 있도록 노력할게. 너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소중하고 감사해. 너에게 항상 응원의 손길을 보내며 너의 미래가 빛나기를 기원할게. 너를 응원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수민 언니가.
어, 일단은 선생님이 너무 상냥하셔가지고 아이들 수업하는데 마음 편하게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처음 접하는 스포츠인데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게 잘 가르쳐 주셔서 아이도 너무 재미있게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 좋아요.
<laughs>
은솔 학생이 피겨 하는 줄은 제가 전혀 몰랐었고요. 그런데 은솔이가 그렇게 한다는 걸 듣고 은솔아 열심히 잘하렴, 네 꿈을 이루렴, 은솔이 화이팅!
또 이제 학교 오느라 많이 힘들고 그러겠지만 같이 수업도 듣고 같이 앉아서 간식도 까먹, 까먹으면서 <laughs> 공부도 같이 하니까, 그러니까 너 옆에는 굉장히 같이 응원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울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난 차라리 갈래. 끝은 안 보여 뒤에선 등 떠미는데 난 내 물결을 따라 Fall, fall along, fall along my way, way. 난 차라리 꽉 눌러 붙을래. 날 재촉한다면 고민 하나 없이 퍼져있는 계란 fly fly 같이 나른하게.
은반 위의 요정에서 평범한 대학생이자 피겨스케이팅 지도자로 뜨거운 청춘을 보내고 있는 은솔 씨. 멋진 꿈을 향해 힘차게 걸어가고 있는 그녀의 아름다운 앞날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삶을 음악으로 플레이한다면 어떤 장르로, 어떤 구간으로, 어떤 노랫말로 플레이하고 싶으신가요? 당신의 삶을 당신만의 음악으로 플레이하고 싶습니다. 휴먼 뮤직 다큐멘터리 보통의 존재 참여 신청은 원주MBC 홈페이지 참여 신청 게시판, 카카오톡 채널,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